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도 예수님의 말씀인 산상수훈을 통해서 진리를 알고 또한 은혜 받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6장 1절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예수님 당시에 중요한 종교 행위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구제, 금식, 그리고 기도입니다. 마태복음 6장 1절 이후에는 예수님께서 구제가 무엇이고 어떻게 금식해야 되고 기도가 무엇인지를 가르쳐주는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유대교의 핵심 실천 사항이었고 또한 당연히 제자들도 행해야 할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것을 구체적으로 제자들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행함에 있어 위선의 위험을 지적하고 계십니다. 이 당시에 유대인들이 당연히 그리고 꼭 해야 되는 그런 하나의 모습으로서 구제, 금식, 기도였는데 이것이 행함에 있어서의 어떤 본질적 추구가 아니라 이것을 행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그래서 내가 의롭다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한 그런 모습이 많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보여주기 위한 것을 경계하시면서 이렇게 본질을 추구하지 않고 그 행위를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받을 보상이 없다, 하나님께 받을 상이 없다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무엇인가를 실천할 때는 그것이 위선적이고 형식적일 수 있는 그런 위험에 우리는 빠질 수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진실하게 행하고 그 본질적인 것을 추구해야 되는데, 그러기에 전에 위선적이고 형식적인 함정에 빠진다면 우리는 잘못된 신앙을 그리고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종교적 행위의 목적은 자신의 신앙과 삶을 위한 것입니다. 자신의 평판을 위하고 자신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 속에서 마태복음 5장 16절과 오늘 본문인 마태복음 6장 1절 말씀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빛을 사람에게 비치게 하라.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5장 16절에서 너희의 모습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어서 많은 사람들이 너희의 모습을 보게 하라, 빛과 소금의 모습을 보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오늘 본문 말씀 6장 1절에서는 사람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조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핏 보면 상충되는 것처럼 보이나 궁극적 목표가 다릅니다. 무슨 말이냐면 5장 16절에서는 너희 빛을 사람들에게 비추게 하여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의로운 모습, 내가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모습, 즉 빛과 소금의 모습을 통해서 결국 추구하는 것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6장 1절에서 말씀하는 것, 그것은 사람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조심하라 라는 것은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사람들에게 내 의를 드러나게 하는 그런 나의 교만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즉, 경건하게 사는 것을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지 경건에 대한 평판을 얻으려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을 가지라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착한 일을 하든지 우리가 선한 일을 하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행하면서 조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이런 모습을 하고 있다. 내가 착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내가 이렇게 선행을 베풀고 있다. 내가 이렇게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려고 다른 사람을 의식하면서 하는 것은 그것은 진정한 신앙생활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돌아가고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는 것이라면 아름다운 모습인데, 행여 그 모습 속에 나를 드러내려고 하는 모습이 있다면 그것은 삼가 조심해야 되고, 우리는 그런 자기 의에 빠지는 교만에 빠지는 신앙생활에서 우리는 특별히 더 자신을 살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1절 이후에 예수님이 이제 구제, 금식, 기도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십니다. 그 말씀 앞에 먼저 주님은 이런 종교 행위가 자신의 평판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오직 신앙과 삶을 위한 것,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되라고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귀한 은혜가 되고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또한 귀한 기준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는 겸손과 낮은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신앙생활하면서 교만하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특별히 살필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옵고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